하루앤말씀, 오늘은 누가복음 14장 12절에서 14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예수께서는 자기를 초대한 사람에게도 말씀하셨다. 네가 점심이나 만찬을 베풀 때에 네 친구나 네 형제나 네 친척이나 부유한 이웃 사람들을 부르지 말아라. 그렇게 하면 그들도 너를 도로 초대하여 네게 되갚아 네 은공이 없어질 것이다. 잔치를 베풀 때에는 가난한 사람들과 지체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과 눈먼 사람들을 불러라. 그리하면 네가 복될 것이다. 그들이 네게 갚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의인들이 부활할 때에 하나님께서 네게 갚아 주실 것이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선을 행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도 선행에 관한 말씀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선행과 세상에서 말하는 선행에는 아주 중요한 차이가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선행은 보상을 기대하지 않는 선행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12절에 네가 점심이나 만찬을 베풀 때에 네 친구나 네 형제나 네 친척이나 부유한 이웃 사람들을 부르지 말아라. 그렇게 하면 그들도 너를 도로 초대하여 네게 되갚아 네 은공이 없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선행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자의 행위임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14절에 의인들이 부활할 때에 하나님께서 네게 갚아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선행은 마지막 때를 기다리는 자의 마땅한 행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선행은 하나님 나라의 보상을 믿고 기다리는 신앙의 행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선행을 말씀하시면서 잔치를 비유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먹을 것을 주는 차원이 아니라 바로 사람을 초대하는 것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선행은 나를 드러내는 행위가 아니라 상대의 회복과 존엄을 세워주는 행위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과 지체에 장애에 있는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과 눈먼 사람들을 부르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곧 잔치에 초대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이 필요한 사람을 위해 선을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선행은 세상에서 말하는 선행과는 매우 큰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선을 행하는 사람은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자신이 한 행위에 대해 보상을 받고 싶어 합니다. 하다못해 감사의 인사라도 받고 싶어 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고 싶어 합니다. 즉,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선을 행했음에도 감사의 인사를 받지 못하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할 때 시험에 들곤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선을 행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기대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선을 행하는 사람의 초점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부활할 때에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바라보고 하는 행위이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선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의 선행은 철저하게 믿음의 행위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선행은 언제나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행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믿음의 증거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결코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더더욱 나를 드러내고 자랑하기 위한 행위가 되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선을 행하는 사람을 기억하시고 마지막 때에 분명히 잘했다 하고 칭찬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는 바로 그것을 바라보고 선을 행하는 자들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한 주간의 찬양으로 함께 찬양하면서 은혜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